자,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AN에서 A7을 구하시오랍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지고 있는 수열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요 수열을 보면서 우리는 세 가지 중 하나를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가 있어야 될 겁니다. 등차 수열입니다. 등비 수열입니다. 모르는 수열입니다. 오늘 처음 봤어요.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뭐에 해당되냐면은 오늘 처음 봤어요. 그쵸? 네, 오늘 처음 봤습니다. 난 니들한테 이런 걸 가르친 적이 없다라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어떻게 푸나요? 그냥 넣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A에다가 1부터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1 넣어주시면 A2는 A1 플러스 1이 되겠죠. 2 넣어주시면 A3은 A2 더하기 2가 되겠고요. 계속 넣읍시다. 계속 넣어주시면 A4는 A3 플러스 3이고요. A5는 A4 플러스 4죠. 언제까지 넣을 거냐면은 A7이 나올 때까지 넣는 거죠. A5 플러스 5고요. A7은 A6 플러스 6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얘가 3이잖아. 그쵸? 그러면 4죠. 얘가 4잖아. 그럼 6이죠. 얘가 6이잖아. 그러면 9죠. 얘가 9잖아. 그러면 13이죠. 얘가 13이잖아. 그러면 18이죠. 얘가 18이잖아. 그러면 24가 A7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괄호 2번 계속 진행합니다. 자, 무슨 수열이냐는 거죠. 등차? 아닌 것 같고, 등비? 아, 등비? 아니죠. 모르는 수열입니다. 몰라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떻게 풀 거냐? 그냥 넣겠다는 거죠. 자, A에다가 1 넣어주시면은 A2는 1 넣었으니까 2분의 A1이고요. 그러면 A3은 2 넣어주시면 3분의 A2죠. A4는 4분의 A3일 거고요. A5는 5분의 A4고요. A6은 6분의 A5고요. 문제에서 A7까지 구하라고 하니까 7분의 A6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이 얼마? 1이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2분의 1이죠. 얘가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번분수 하셔서 6분의 1이 됩니다. 얘가 6분의 1이라고요. 그러면 24분의 1입니다. 얘가 24분의 1이라고요. 그러면 120분의 1입니다. 얘가 120분의 1이라고요. 그러면 720분의 1이 됩니다. 얘가 720분의 1이라면은 아이고, 이건 좀 세네. 720에다가 7 곱하시면은 7, 7에 49에다가 5040, 예. 5040, 5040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